야, 십, 십몇 분이네?
와, 바람 진짜 많이 분다. 뭐 해리포터 같아. 와, 씨, 뭐야. 어? 그러니까 뒤에서 밀어주는 것 같아. 아, 근데 이렇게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여기 지금 선역이거든.
어?
아니, 또 안에 가봐봐, 안에.
아,
선역이야.
저 사람들 기다리는데 저긴가?
아니야, 저 버스인가?
아, 우린 기차야?
아니야, 저 뭐야, 트램. 어.
아, 기차야? 아예 못하겠네. 버스인 줄 알았다. 밀라노 도착. 공, 공항 기차. 그치.
버스, 버스 한번, 한번 대여가지고.
어디에 대었어? 가스레인지에 대었어?
시끄러.
이런 게 다 있다고 방송을 해주는 건가 봐. 그러니까 예쁘다. 어. No. 영어 없나?
있겠지?
있어야 될 텐데.
한글말.
있다.
English. 언제나 소매치기를 조심하라.
아. 야, 근데 여기 진짜 약간 파리 느낌 난다.
아, 그래?
어.
파리 안 가봐서 그래. 어, 세포라 오십 퍼센트한데.
느낌이 좀 비슷하다. 어디? 여기? 가볼 거야?
May I?
어, 가. 무슨 박물관 개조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다. 기차역을.
아, 저기구나. 미안.
어디?
일로 가도 되고, 절로 가도.
절로 가자.
와, 여기 길 잃으면 큰일 나겠다.
엄청 크다. 어, 와, 엄청나구만.
어, 오늘 뭐야? 내가, 내가 날씨 요정이라고 했지.
날씨 요정했으면 아까 눈이 안 왔어야지, 비가.
이 정도면 얼마 안 맞은 거야.
알았어. 뭐 이리 복잡하냐? 저기, 어, 티켓 저기 있네.
음.
에어컨 좀 틀어줬으면 좋겠다. 자, 앉을까? 저쪽 가서?
맥도날드 같아. 빨로 빨로 돼 있어가지고 맥도날드 매장 들어온 것 같아. 그치?
자, 잠시만요, 손님.
내 감을 믿어볼래? 왼쪽이야.
확실해? 아닌 것 같아.
맞아, 확실히. 엄청 더울 예정인데? 와, 뭐야, 엄청 더워. 근데 여기 동네가 이 모양이야? 밀라노 맞아?
잘못 내렸나?
저 반대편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자기야, 반대편인 것 같아. 그치? 내려가자.
제가
근데 이게 맞는 것 같긴 하다.
맞아, 이거 오른쪽 맞아.
어,
아닌가?
맞는 것 같아.
아, 힘들다.
그지, 이거지. 근데 <laughs> 왜 이렇게 덥냐? 선글라스 필수템이겠는데?
해가 뜨겁다, 해가.
맞아. 기아 매장이 왜 여기 있지? 색깔별로 있네, 스포티지가. 어, 이것도 스포티지네? 스포티지밖에 안 파나? 너 왜 그렇게 가식적으로 웃어? 이 빌딩인데, 그치? 오토바이 파네, 여기. 빌딩 건물 까리한데? 저 밖에도 뭐가 있다.
아저씨가 나오는 것 같아.
어. 어, 개오바야, 날씨. 왜 분수에 들어가는지 알 것 같아. 겁나 더워. 야, 뭐야? 예쁜데? 엄청 크다. 야, 엄청 크네?
구찌다, 구찌. 보여서 큰 글씨.
어, 그러네.
멋있다.
멋있네. 어디로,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줄기 천국은 뭐야?
어, 어, 그늘로 갈까? 저쪽, 저쪽 가볼래? 어.
야, 보여줬지, 그때?
와, 확실히 이태리가 느낌이 난다. 장난 아니네. 저 립생로랑 있다, 자기야.
에이.
와, 멋있네.
멋있다.
여기 위에가 집인가? 이거?
그렇지 않을까?
집값 엄청 비싸겠다.
힘들겠다.
근데 시끄럽겠다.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어.
다 리스토랑테. 영원히
그니까.
맛있을 것 같겠다.
맛있을 것 같은데? 엄청 많이 주네? 곱빼기 시켰어?
맛있다. 근데 진짜 어딜 봐도 명품 가게긴 해. <laughs> 안경집. 자전거 길이네. 근데 이거 막 전쟁 같은 거 했을 때 안 부셔졌나? 새로 다시 이렇게 지은 건가? 너무 신기하다.
엠에스지엠 여기 있어.
<laughs>
갑자기?
갑자기 명품샵? 뜬금없이?
여기 되게 도시 신기한 거 있어.
어.
건널 수 있어?
살 수 있을걸? 아.
너무 예쁘다. 오빠 건너자.
스타벅스 건물이 왜 저래? 렌트비 겁나 비싸겠는데?
<laughs> 거의 이거 건물주 아닐까?
그지?
사지 않았을까? 이게 뱅, 이거잖아.
그래?
그 우체국이었대, 옛날.
아, 이게?
호스텔 이렇게 해서.
응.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안에 앉을 거야, 더워.
나도. Hi. 와.
대박.
엄청 큰데?
음.
실화냐? 그게 스타벅스야?
와, 이런 거 하나 오빠 사줄까?
아니 아니 아니. 집만 집 많아져가지고.
이건 맞긴 해.
성훈아, 뽑는다. 먼저 뽑고 있네.
너무 신기해. 이렇게.
어, 이쁘다.
이거 봐.
그니까.
쩐다. 너무 신기해. 어디, 근데 어디서 좀 <laughs> 어떻게 해?
여기 여기 주문 여기. 이 줄이야. 어. 커피도 저기서 시키는 건가? 야, 엄청 긴데? 자리부터 잡아야 되나?
잘, <laughs> 자리를 어떻게 잡아?
롤러코스터 줄 같다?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네.
저 위에 뭐가 굴러다녀, 저기에.
어.
<laughs>
근데 이, 이게 다 One little cold uh, uh, also tall size. 쌀아 쌀디.
그러니까. 사람 엄청 많다, 진짜로. 절반은 한국, 뭐야, 관광객인 것 같아.
조심해, 조심해. 항상 소매치기는 조심해.
그래. 집에 가자. 따라.
따라. 스페인에서는 사박고였던
치과. <laughs> 어딜 가든 공포의 치과.
I hate 치과. I hate 치과.
피칠까봐 분홍 색깔 옷 입고 계신 건가? 아니겠지?
엄마한테 못했어.
너 cutie, cutie.
<laughs> 이거 굴러는 거 안 하시면 <laughs> 에어컨 안 나올 것 같은데?
와.
왜 이렇게 이상한 냄새가 이렇게 많이 나지?
똥내돈, 똥내.
그니까.
이거 오빠 열어야 돼.
응, 내가 이렇게.
귀엽다, 얘. 나왔다. 들어갔어요. 어두워.
아, 더워. 와, 시원해.
와. 행복해.
쓸데없이 세탁실만 큰 것 같기도 하고.
어?
쓸데없이 세탁실만 큰 것 같기도 하고.
부엌이 작아.
아. <laughs> 미리 미안해. 여기는 어디 여긴가?
어렵다로만.
포르타 로마? 근데 진짜 그늘로 오면 시원한데 밖은 너무 덥다. 여기 뭐 에어컨 튼 것 같네. 커피 한잔 할까? 아이스 커피 두 잔? 이랑 이렇게? 오케이. 이게 다 해서 십 유로?
몰라.
그 이하일 것 같은데?
어?
그거보다 안 할 것 같아.
아, 그래?
진짜 맛있네.
그래?
맛이 달라. 어제 거기랑 달라.
아, 진짜? 더 맛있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뭐가 더? 내가 설탕 좀, 좀 둘러달라 했거든?
음, 근데 맛있다.
어, 그래. 다행이네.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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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비슷해, 맛.
신기해서 트램.
엄청 크지?
그러니까 뭐 기차가 돌아다니네.
내 말이. 아, 짤체 트램 없지?
어.
<laughs> 바로 이 막고 있지. 밑에서는 이탈리아가 막고 있지.
아이고 너무 덥네.
왼쪽에서는 스위스가 막고 있지. 오른쪽에는 슬로바키아가 막고 있지.
오, 세차 잘 해놨다.
또 더워.
엄청 귀엽다.
Number nine이야? <laughs>
맞겠지.
맞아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철도 길이 되게 특이하다.
음, 귀엽다. 너 언제 와?
좀 꾸진 거 타고 싶었는데 새 거가 왔네?
왜 이런? 나 왕꼬지인 거 타고 싶어.
그러니까. 에어컨 틀어준 거 같은데? 타자. 에어컨 탄, 어, 있, 있는 거 같아. 에어컨 틀었다.
이거 하는 거 아니야?
해야 돼?
저쪽, 저쪽 뭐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비싸 보인다. 여기 없는 얼마 안 되는 저런 현대식 빌딩.
<laughs> 사실 여기도 현대식이긴 하지, 모던.
어. 음, 시계집?
와.
어. 딱 봐도 못 살 것 같이 생겼는데? 아이.
이태리 식자재 파는데요.
아, 그 가볼래?
아니.
넌 빈티지 가, 갈 거잖아.
<laughs> 빈티지? 아니야, 빈티지 아니라 텐 꼬르소콤이라고.
야, 근데 어떻게 시계가 삼천만 원이야?
아.
야. 여긴 카페인 거 같은데? 아, 쇼핑몰이랑 합쳐져 있는 거야? 오, 크다. Hi. 가방으로 쳐서 다 와장창 깰 것 같은 느낌?
야, 이거
아까 그거 사십 퍼센트인데? 꼼대네?
아까 거기도 사십 퍼센트였어.
에...
와이쓰리다.
다 사십 퍼센트야?
음, 괜찮은데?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괜찮네.
그치?
향수네. 엄청 특이하다. 아이고, 힘들다. 이거 타고 가자.
왕!
삼십이 번 아니야? 삼십삼 번 맞네? 지워져가지고 안 보였어.
응.
하하, 귀여워. 우리 이 티켓으로 되는 거 맞지?
아직도 여기 한 거야? 너무 귀엽다, 여기.
음. 너무 귀여운데? <laughs> 되게 신기한 경험이네, 이거.
저 stop 눌러야 돼? 아, 누른 거죠?
어. 아, 오케이. 이게 벨이야?
모짜렐라, dried cherry tomatoes, pesto sauce, eggplant mushroom, rustic salted escargot,
이게 맛있나? 먹어볼까? 음, 괜찮네. 맛있다, 야, 맥주. 야, 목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and provola. 동영상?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
셀프 동영상?
음, 진짜 맛있네.
음.
이거 별거 없어 보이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맛있어, 그죠?
재료의 맛. 너무 맛있어.
여기 약간 질이 안 좋은 공원인 것 같아. 다, 다 술병 깨고 있어.
밤에만 질이 안 좋은 거 아닐까?
여기는 밤에 혼자 돌아다니면 안 되겠다, 그지? 약간 외딴 동네인가 봐.
그래.
전철 끝자락이니까.
밤 밀라노. 아니, 밤 밀라노.
밤 밀라노가 아니라 뭔가 좀 이상한 <laughs> 밀라노.
밤 밀라노 저기 구석탱이.
구석탱이. 아무리 걸어도 집에 도착을 안 한다.
아이, 오반에 다 왔는데.
아, 나 진. 저기 오늘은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이틀차.
삼 일, 어?
삼 일차.
내일 가잖아, 집에. 좋아?
아니? 나 여기 살래.
어디 가?
살래.
아, 원래?
그냥 가.
멋있다.
그니까. 다 명품, 명품, 명품이야.
들어왔는데 왜 난리야, 쟤는.
그니까.
에어컨 안 트네? 국룰인가?
이름을 안 틀어.
생로랑이. 음. 아까 어제 거기가 더 큰 거 같다?
어, 맞아, 맞아. 여기가
아,
근데 여기가 더 다양화됐어. 다양화됐어.
그래? 봐야겠다. 남자 건 어딨지? 음,
이 층도 있네.
음, 이거 깔끔하니 예쁘네.
그거 어제 있었던 건데?
아니, 어제 그, 아까 여기 이런 거 있었잖아, 털.
아, 털이 없어?
어, 털이 없네. 이거 팬디네? 어제 거기까지 사백삼십팔 유로?
여기 세일을 많이 안 하나?
어, 많이 안 한 것 같긴 하다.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기! 건너면 돼!
카페 이름이 알마니야?
아르마니 본사인가 봐, 이게. 아르마니 호텔이잖아, 이게.
아, 이게? 어, 카페라도 가보자.
아르마니.
호텔을 못 가니까.
그래. 미스. 안 해?
들어갈 수 있나?
안 해?
어, 아니, 밖에 앉을래? 밖에 앉아도 되고, 바- 안에 앉아도 되고. 어, 아니면 여기서 밥을 먹던가.
리스토란트잖아. 카페는 이 안에.
어, 작다. 뭐, 반짝?
치즈에 알마리.
여기 메뉴 참고하시라고.
어, 근데 가격이 비싸지가 않아.
이게 시트에서 먹으면 다 오 유로고 저기 바에서 먹으면 일 유로.
어, 맞아.
서서 먹으면.
제 바에서. 소파 감이 너무 보들보들해. 그지?
음, 이거 데님인가? 뭐야? 데님에다 뭐 코팅한 것 같은데?
그치.
가죽인가?
엄청 편하네?
근데 이게 아닌데 약간 씁쓸한 맛이 나.
저 위에 사람들 있네. 저 성당 위에.
공항 봐, 도시.
아, 아니, 아니, 관광객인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들어갈 수 있어.
아, 그러네. 여기까지 와서 졸리비 찾으러 가는 거 진짜 대박 웃기다.
근데 내 인생 첫 졸리비.
나도. 이건 뭐야?
에이치앤엠.
에이치앤엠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에이치앤엠 맞아? 맞네?
어. 사람 진짜 많네. 아, 이거 마지막 날이네, 그래도. 근데 막 생각보다 안 덥다, 오늘은.
그니까.
첫날이 대박이었어. 야, 진짜 크네. 다시 올만하다. 치밥이야?
시밥.
좋은데.
시밥 진짜.
어.
고생했습니다. 밥 먹, 밥 먹읍시다.
필리핀에서도 안 가봤는데. 고마웁시다. 예, 가격이 막 싸진 않다. 아까 그거 먹자. 그냥.
Which one?
어, 아까 버거에서.
아까 치킨? 이거? 아, wait. 이거? Box meal?
어, 그 이거면, 어, 이거면 될 것 같아.
펩시 맥?
귀엽다. 버거야?
음, 버거.
이게, 이게 삼만 원 정도 하네. 어.
사람 나왔어.
어? 베르사체 향수?
이거 잘 해놨다, 진짜로.
향수는 향수 병이 더 비쌀 것 같아, 안에 들어가 있는 거보다.